안녕하세요. 차트판닷컴 운영자 차트판 대장입니다. 2022년 10월 17일이고요. 오늘은 나스닥 그리고 비트코인 두 가지 종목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처음 들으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 방송은 기술적 분석을 위주로 합니다. 이평선 위주의 시나리오 매매 그리고 만든 공식이 적용된다. 기술적 분석과 저의 매매 공식이, 매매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재생 목록에 차트 강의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개별적으로 운영하는 카톡방이 있습니다. 차대장의 투자전략 카톡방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유튜브 하단이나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카톡방에서는 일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스닥 오랜만에 보니까요. 큰 흐름부터 한번 체크를 해본다면요. 자, 나스닥 100 선물 차트고요. 선물 차트 본장으로 볼까요? 본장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나스닥 선물 차트 말고 본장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로 보면은 지금 하락에 대한 핵심 이평은 월봉의 12평입니다. 초록색 12평이 핵심 이평이라는 게, 자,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12평을 따라서 상승 흐름 만들고요. 12평을 내려갔다가 12평에 대한 하락 retest 이후 하락 나왔고요. 또 여기서 하락 테스트하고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서부터 시작된 하락이 멈춰서 반등이 나오거나 상승 추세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12평이 전환을 해야 됩니다. 상승으로. 지금 아직은 방향 자체가 하락 흐름을 만들고 있고, 지금 여기에서 매물대가 좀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마 나온다면 이 정도 흐름, 이런 흐름을 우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기본적인 흐름은요. 뭐 여기서 쭉 당겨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여기서 이런 흐름도 뭐 생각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기본적인 흐름은 이런 흐름이죠. 자, 초록색 12평을 기준으로, 자, stochastic 기준으로 대파동의 흐름을 체크해 볼 수 있다. 자, 자, 초록색 12평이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 자, 하락 추세 이때 반등이 좀 세게 나왔죠. 월봉상 양봉이 좀 강하게 뜨고, 자, 스토캐스틱으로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흐름에서는 이게 이쪽으로 돌아가게 쌍바닥을 만들게 되면 12평이 멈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12평의 하락이 멈추는 구간이 나오게 되고, 상승 추세의 전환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이 정도 쌍바닥에서 조금 더 힘이 받아야지 이 흐름이 이렇게 돌아갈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이제 2주 차트로 조금 더 자세히 보면 2주 차트에서는 22평이 되겠죠. 22평. 자, 22평이 이렇게 돌아가야 되는데요. 이게 여기서 돌아갈지, 뭐 여기서 돌아갈지, 그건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았다. 자, 5위평이 여기서 한번, 5위평이, 자, 하락 반등, 다시 하락 구간이 진입을 했고요. 여기서는 뭐 이렇게 진입 하락을 할지는 않을 걸로 일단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120평 위에서 지금 12평이 지금 방향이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애매하게 방향을 만들었습니다. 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이렇게는 안 된다. 여기서 뭐 조금 더 빠졌다가 뭐 이렇게는 만들 수는 있습니다. 그런 흐름을 만들 수 있지만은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진행되기는 어렵다 라고 보여집니다. 캔들도 지금 3개째 만들어지고 있고, 자, 중요한 거는 앞서 말한 것처럼 5위평이 쌍바닥을 만들면은 20평이 멈출 수는 있다. 그 말은 중파동이 돌면 멈출 수는 있다. 자, 그러면 20평이 돌리기 위해서는 쌍바닥보다 조금 더 강하게, 그렇다면 파동을 봤을 때 요 정도 흐름이 나온다면은 나스닥은 하락 추세를 멈추고 상승 흐름으로 전환될 수 있다. 여기를 바닥 구간으로 만들고, 단 여기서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빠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12평이 이렇게 돌리겠죠. 2주 차트 12평이 이렇게 돌아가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만들면은 하락 흐름이 나올 겁니다. 자, 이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2주 차트. 자, 그러면은 22평이 쭉 내려오고 5위평이 내려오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바닥 만들고 이런 흐름이 되겠죠. 뭐 이런 흐름, 뭐 이런 흐름을 해서 이 하락 추세가 벗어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뭐 이런 흐름이 나올 걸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략적인 여기서 시나리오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언제 매수하냐? 자, 이 흐름을 만들 때. 자, 주봉으로 가볼까요? 주봉으로 조금 더 당겨보면은 주봉에 5일평이 되겠죠? 주봉의 5일평이 이 흐름을 만들면은, 자, 주봉상 여기가 쌍바닥보다 조금 더 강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 흐름보다 조금 더 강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흐름 정도가 나오면은 대략적으로 그어본다면은 이 정도 흐름 나오고, 이런 흐름 나오면은, 자, 주봉상으로는 42평, 점선 초록 42평이 이 흐름을 만들 수 있다. 그러면 다시 체크해보면 52평으로 뭐 이 정도 흐름을 만들면은 여기가 바닥 구간이 되고 40평이 이렇게 돌릴 수 있는 기초가 만들어지겠습니다. 40평이 이렇게 돌리게 되고요. 10평은 쌍바닥. 자, 가격적으로는 조금 낮아졌지만은, 스토캐스틱이 높아지고 쌍바닥 만들고 돌파하고 눌림, 이런 흐름이고, 여기서는 5평이니까 여기가 저점이 되겠죠. 다시 그리면 이런 흐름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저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걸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의 주봉상 중파동이 이렇게 작게는 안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흐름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흐름. 이 정도 흐름이니까 크기도 이 정도 흐름에 쌍바닥을 만들어줘야지 저점이 완전히 잡히지는 않지만은 대략적으로 여기를 깨기는 힘든 상황이 만들어지고 매수는 여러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게 맞다. 조금 더 확정을 하려면은 이 흐름이죠. 이 흐름이 나왔을 때 여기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일 좋고, 여기서 매수해서 끌고 가는 것도 좋고, 그 정도로 보시면은 매수 타점이 잘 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서 미적되면은 40평이, 12평이, 22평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52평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면 22평, 12평 밀리면은 이런 라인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 라는 게 지금 눈에 보이죠? 자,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닥이니까 여기서 사세요가 아닙니다. 자, 이 흐름이 나와야 된다. 주봉상 52평이, 자, 저점을 높이는 쌍바닥이 나와야지 저점이 된다. 추세로는 뭐 이렇게 끌 수가 있겠죠. 추세선으로는 뭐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의 흐름이라든지 대략적으로 뭐 그어 본다면은 뭐 이런 추세선이 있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흐름이 나오겠죠. 자, 5위평이 쌍바닥을 만들어 주면은 자, 12평, 42평, 42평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거고, 요 추세선을 돌파하고 다시 눌림자리 나올 거고요. 눌림자리는 뭐 여기 자리 기준으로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 잡게 된다면은 뭐 이렇게 내려오든 다시 여기까지는 끌고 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리에 내려온다는 거는 40평이 이렇게 돌리게 되고 이 흐름이죠. 이 자리가 여기 추세선을 잘 테스트하는 흐름에 타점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걸 조금 기억해 두시면서 비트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과 나스닥은 비트코인이 지금 나스닥을 추종하는 흐름으로 대략적으로 가기 때문에 제가 나스닥을 먼저 보여드리고 비트코인의 흐름도 체크를 해보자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나스닥은 12평이 하락 추세의 기준 2평이었습니다. 동일하게 지금 12평 기준으로 하락 흐름의 기준을 만든다면 12평이 아직 한참 내려오고 있죠. 자, 아직 12평과 현재 가격이 갭이 크기 때문에 제가 말한 것처럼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당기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려오지는 못하고 있고, <clears throat> 만약 12평이 내려올 때까지 수렴을 겹친다면은 이 흐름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1차트를 보면은 1차트상 지금 62평이 이런 식으로 흐름을 만든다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식의 흐름을 만든다면은 밑으로 빠질 수가 있다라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었죠. 날봉의 122평, 120평이 지금 하락 흐름 멈추고 이렇게 돌아가려고 아니면 이렇게 갈 수 있는 지금 그런 분기점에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만약에 여기서 밑으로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120평이 이런 식으로 만들 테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자리에서는 120평을 돌파하는 흐름이 한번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돌파하고 눌린 흐름이 생길 수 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주봉상으로는 42평이 되겠죠. 나스닥 동일하게 본다면. 근데 나스닥은 주말에 쉬고 비트코인 주말에 안 쉰다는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시간 차이는 있다는 점을 조금 인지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2평이 지금 하락의 기준이 되고, 이 42평이 돌리기 위해서는 자, 12평이 이 흐름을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초록색 12평이 상승 흐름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재차 눌렸다가 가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 조금 여기서 만약에 강하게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면은 12평이 이런 식으로 되겠죠. 40평 올라오고, 자, 이런 식의 흐름이 되겠지만 조금 약하다면은 이렇게 빠지겠죠. 40평이 내려오고 12평 재차 이렇게 하면서 이러한 박스권 돌파하고 그리고 이렇게 흐름, 이런 흐름이 될 거로 판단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최소 하락의 멈추기 위해서는 이 흐름이 주봉상 나와야 된다. 주봉상 5이평, 5이평이 지금 여기 위치해 있고 22평 밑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흐름이 나와주면은, 자, 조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빨간색 20평이 지금 이렇게 하락 흐름을 만들고 있고, 자, 5평이 20평을 돌파하고 눌림을 만들면은, 자, 그러니까 이 흐름으로, 자, 저점을 높여준다면 20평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럼 여기가 저점으로 확장이 되고 20평, 12평도 이렇게 돌파한 흐름, 그리고 이런 흐름이 여기까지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여기서 만들어지면은 10평은 외바닥 흐름으로 돌릴 수가 있게 된다. 그럼 여기를 저점으로 인식하고 40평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는 여기서 또 다시 봐야 된다. 40평을 돌파하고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 강하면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약하면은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흐름이 나와야 된다. 저 흐름은 3일 차트의 대파동이 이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이 흐름. 이 정도 흐름이 나오면은 돌리는 흐름이 되겠죠. 자, 안전한 매수 타점은 여기가 됩니다. 여기. 그러니까 흐름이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거는 여기 타점이 여기 이 흐름이 나와야지 여기 12평이 상승 흐름 만들고 눌림 자리가 좋은 매수의 타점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일 차트상 대파동은 눌림을 만들고 있지만은 12일 차트의 소파동을 보면 이미 돌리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이건 돌릴 걸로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소파동도 돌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디테일하게 보면은 아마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돌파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12평이 돌아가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손절은 이제 여기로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황으로는 돌파하는 흐름이 조금 더 나올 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3일 차트에 지금 이 흐름이 눌리고, 자, 다시 12평이, 자, 이거는 큰 흐름상 3일 차트의 대파동상 타점이 되겠고요. 3일 차트의 대파동상 타점이 되겠고, 작은 흐름으로는 이 흐름의 눌림을 찾을 수 있겠죠. 자, 소파동상으로 찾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3일 차트의 소파동은 8시간에 22평과 동일합니다. 16시간으로 보면 좋겠지만은 차트상 16시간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8시간에 22평, 빨간색 20평을 보시면은 이 흐름을 지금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82평은 아까 3일 차트의 대파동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흐름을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20평이 여기 돌파했다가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자, 그러니까 22평이니까요. 22평이면 이런 식이겠죠. 여기 돌파, 눌림, 상승, 돌파, 눌림, 뭐 이 정도 흐름 만들면은 여기 저항을 받고 내려올 거고, 다시 저점 만들면은 상승. 그러면은 빨간색 20평의 흐름은 이렇게 되겠죠. 5평 받고 눌림 나오고 이렇게 요 정도 흐름으로 한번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여기서 쭉 당길 수도 있습니다. 당겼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건 중요한 건 아니고, 일단 중요한 거는 타점을 잡는 겁니다. 타점을 왜 잡냐? 손절을 짧게 잡기 위해서. 안전한 뇌동매매를 안 하기 위해서 타점이라는 것을 잡게 되고요. 지금 빨간색 20평이 지금 이렇게 돌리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5평이, 자, 5평이 이렇게 돌리는 모습 보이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 빨간색 20평 손절 라인을 잡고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쉽게 예를 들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겠고요. 5평이 조금 더 돌파하면은 20평 이렇게 돌려올 거고요. 만약에 5평이 눌림을 준다면은, 땡겼다가 이렇게 눌림을 준다면은 그런 자리가 좋겠다. 이게 꼭 나온다는 게 아니라, 그런 자리를 타점으로 잡아라. 자, 파동상 상승, 여기서 상승 나오면은 눌림이 나올 거고요. 눌림에서 매수를 하면은 다시 이런 타점을 잡을 수가 있겠다. 그럼 11평은 이런 식의 움직임을 예상을 하고 매수 타점을 잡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송 조금이라도 도움 되신다면, 그렇다면은 구독, 좋아요 주시고 응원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 정도까지 할 거예요. 비트코인과 나스닥 한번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기를 바라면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이상 차트판닷컴 운영자 차트판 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